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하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너 시험을 당해 범죄치 말고 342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범죄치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쳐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로 19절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로 19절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함 받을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하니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의 시험입니다. 시험. 여기 창세기 22장 1절부터 나온 얘기죠. 자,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여기서 약간 설명을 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다. 그는 약속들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 드렸느니라. 아주 중요한 얘기죠. 이 얘기는 창세기 22장 1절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22장 1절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창세기 22장 1절로 2절 말씀이 됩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100세에 낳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월이 지나도 자식이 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약속을 주셨는데도 주시지 않아서 아브라함이 자그마치 25년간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믿음으로 바라보며 자신의 몸을 볼 때는 죽은 자와 방불해지고 자기 아내 사라의 경수는 끊어져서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능치 못할 있겠느냐 하시면서 말씀을 이루셨는데 바로 이삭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삭이라는 뜻은 웃음입니다. 얼마나 좋았겠어요. 얼마나 입이 귀까지 올라왔겠어요. 그렇죠? 정말 좋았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조금 멀어진 겁니다. 이삭을 얻기 전에는 하나님께 늘 기도하며 바라보며 주님 자식 언제 주겠습니까? 라고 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날 믿어라 하면서 저 하늘의 별 봐라. 하루의 별이 하늘에 있는 별의 숫자를 세어봐. 내가 헤아리 볼 수 없지. 네 자손도 이와 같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거야. 또 이삭이 또 세월이 지나가면 또 낙심합니다. 하나님 아들 언제 주십니까? 이삭아 바닷가에 모래를 씌워봐라. 그거 쉴 수 있느냐? 그래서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해변의 모래처럼 많아질 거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을 가지고 살았을 때 하나님 마침내 100세 자식을 주었잖아요. 그 사람이 바로 이삭입니다. 이삭. 이삭의 뜻은 웃음입니다. 항상 이삭만 생각하면 그냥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고 정말 사랑스럽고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때 아브라함을 시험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너 이삭을 번제로 바쳐라. 창세기 22장 1절 다시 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아 라고 부르신 그 아브라함은 즉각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하나님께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 정도 하나님과 가까웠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이르십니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라. 내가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한 산 번제로 드리라 구하십니다. 청천벽력 같은 얘기죠. 아니 이제 아브라함이 결혼해서 난 아브라함이 난 이삭이 또 결혼이나 해서 손주나 봤다면 모르겠는데, 아니 그렇게 아직 손주도 안 봤는데 데려가시면 그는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민족 이루시려고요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택합니다. 갈발 날지고 떠났던 아브라함이었지만 또 자기의 주신 자식마저도 내놓는 그런 사랑이었습니다. 순종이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모해한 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히브리서 11장 17절 보시면, 히브리서 11장 17절 보시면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 받은 자로 돼 그의 외아들 드렸느니라. 외아들 드렸느니라. 요즘에야 뭐 자녀들 많이 안 낳으니까 딸 하나 아들 하나 많이 낳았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때만 해도 보통 집안에 뭐 5명 기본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결혼식 할 때도 3남 2녀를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3남 2녀, 아들 셋, 딸 둘, 아주 그런 모형적인 모범적인 가족이었죠. 그래도 아들 셋이 있는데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때 이제 어느 집에 양자를 보내기도 합니다. 가령 큰 집에 아들이 없으면 셋 중에서 하나를 양자로 보내서 큰 집에서 이제 제사를 대대로 지내도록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아들 셋이 있는 동생이 그중 하나를 형님께 양자로 보내야 한다면 누굴 보내겠습니까? 저희 시골에서 그런 사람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아들, 양자온 아들이 정말 아들 보내면서 부모 정말 울었습니다. 큰 집에 손이 끊어졌으니까 자식을 양자로 주는데 요즘 같으면 어린이도 없는 얘기죠. 그러나 양자로 주는데 내 자식을 준다니, 비록 형제간이지만 내 자식을 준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막 울면서 가기 싫어하고 떼를 쓰고 또 보내기 싫어하는 그런 모습을 본 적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외아들을 드렸습니다. 외아들. 자, 아브라함은 외아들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것을 뭘 말할까요? 외아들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한 겁니다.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여기서 이삭은 예수님을 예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삭도 외아들이고 예수님도 외아들이었죠. 그렇죠? 아브라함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실 때 네가 과연 네 자식, 그렇게 100세에 낳은 자식까지도 나한테 바칠 믿음이 있느냐? 나한테 바치면 나한테 내가 너로 많은 민족을 이루어주겠다 약속하신 그 말 믿느냐? 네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고도 내가 너한테 약속한 말씀, 너를 통하여 많은 민족을 이룬다는 그 말씀이 이루어질 걸 믿느냐는 것입니다. 그것을 시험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너한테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된다고 했지? 널 통해서 많은 민족의 복을 받는다고 그랬지? 그러기 전에 먼저 이삭을 나한테 제물로 바쳐 하신 것입니다. 만약 이삭이 제물로 바쳤으면 죽어버리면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못하잖아요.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런 약속하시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은 그 약속하시면서 시험 오십니다. 아브라함아, 너한테 그런 믿음이 있냐는 거예요. 여기서 아브라함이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은 부활 신앙을 가진 것입니다. 자, 19절 보시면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하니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은 그 당시에 부활신앙 믿었어요. 왜? 하나님께서 나한테 많은 민족을 이룬다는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 약속은 이루어진다.
따라서 이 이삭은 절대로 죽지 않는다. 그런 확신 가운데 있었습니다. 부활신앙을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 신앙 이겁니다. 아브라함은 부활신앙 믿었어요. 부활신앙. 예수님께서 죽었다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이삭도 3일 동안 모리아산 걸어 올라갔다가 죽을 뻔했다가 다시 살아나옵니다. 이것이 믿음의 위대함인 것입니다. 자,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중간에 뭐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고 누굴 낳고 누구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삭이 낳은, 아니 그 뭡니까, 사라가 낳은 자들, 이삭은 이삭으로 말미암은 자들이 나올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 한번 말씀하시면 다 이루시기 때문에 내가 이제 몸으로는 점점 늙어가고 또 집사람의 경수는 끊어지고 도저히 불가능하지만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 그런 부활신앙으로 아브라함은 그 어려움을 통과해냈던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아브라함은 부활신앙으로 이삭을 드리면 주님께서 다시 살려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된다는 그 말씀을 이룰 것으로 믿었습니다. 이것이 확실한 믿음이었습니다. 자, 18절 보시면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중간에 하갈이 나오고 누가 나오고 그래도 그것은 자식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이삭으로 말미암아 후손이 나온다는 것을 말씀했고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 믿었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에서 도로 받은 것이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것을 믿는 것이 아브라함의 신앙이었습니다. 우리 어제 봤었죠? 로마서 4장 보시면 로마서 4장 17절에 로마서 4장 17절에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분이다. 이런 믿음으로 믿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은 부활신앙 가졌습니다. 부활신앙. 너무 소중한 신앙이죠. 아브라함은 부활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이삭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번제물로 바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니, 맨정신 가지고 어떻게 백세난 자식을 하나뿐인 유아들을 바칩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부활신앙을 확실하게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삭을 바치면 하나님께서 다시 죽은 자를 살리셔서 나한테 약속하신 말씀, 내가 많은 민족을 이룰 것이다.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실 걸로 확실하게 믿었기 때문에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부활신앙을 위대한 신앙입니다. 로마 4장 17, 18절 보시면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 이는 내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이 조상이 되게 합니다. 아브라함의 많은 민족이 조상이 되기 위해서는 자손이 계속 이어져야 됩니다. 이삭이 죽으면 안 됩니다. 이삭 외에 다른 자식이 없습니다. 뭐 삼삭, 사삭은 없습니다. 오직 이삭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한 약속을 확실하게 믿었기 때문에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다 할자 주님께 살리실 것이다. 그것을 믿은 것입니다. 우리도 부활신앙으로 이 험한 세상을 승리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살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부활신앙으로 승리합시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